안녕하세요 여러분, 달깜나입니다. 오늘의 body check입니다. 아침은 그릭 요거트에 시리얼을 넣어서 후다닥 먹고 회사에 가줍니다. 점심은 오이, 닭가슴살, 사과, 고구마를 먹어줍니다. 식당에 샐러드가 있으면 가는데 오늘은 먹을 게 없어서 자리에서 먹어줬습니다. 오후 3시쯤에 출출해서 단백질 쉐이크와 카페인 수유를 함께 해줬습니다. 저녁으로 장각탕이라고 해서 닭다리탕이 나오더라고요. 단백질이니 먹어줬습니다. 오늘은 가슴 어깨 운동을 할 겁니다. 웨이트 약 1시간 20분 동안 쭉쭉 진행해줍니다. 마무리로 천국의 계단 20분과 플랭크, 스트레칭으로 몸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오늘 하루도 오운완! 이제 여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다들 오운완 하세요. 화이팅!